안녕하세요. 저는 마녀식당으로 오세요에서 대가가 담긴 소울푸드를 만드는 마녀 히라 역할을 맡은 송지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마녀식당으로 오세요에서 마녀와 거래한 대가로 마녀식당에서 일하게 된 동업자 정진 역할을 맡은 남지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마녀식당으로 오세요에서 순수한 영혼을 가진 마녀식당의 알바생 이길용 역을 맡은 채종협입니다.
저 송지효가 추천하는 티빙 콘텐츠는 침입자 우리 사랑했을까입니다. 제가 침입자 우리 사랑했을까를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나와서요. <laughs> 일이 끝나시고 맥주 한잔하면서 보시기 딱 좋으실 것 같아서.
저 남지현이 추천하는 티빙 콘텐츠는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시즌 1, 2입니다. 제가 여행도 좋아하고 음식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완전히 본방사수처럼 많이 봤었는데 또 마녀식당으로 오세요에도 음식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도 음식이 많이 나오니까 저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
저 채종협이 추천하는 티빙 콘텐츠는 그린북입니다. 제가 이 그린북을 추천하는 이유는 되게 잔잔하면서 감동을 주는 그런 영화여서 좀 집에서 푹 쉬면서 비가 오거나 혹은 좀 편안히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대에 보시면 아마 딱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송지효의 티빙 초이스는 침입자 우리 사랑했을까입니다.
저 남지현의 티빙 초이스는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시즌 1, 2입니다.
저 채종협의 티빙 초이스 그린북 지금
티빙에서 스트리밍 하세요.
It's 티빙 타이밍, It's 티빙 타이밍, It's 티빙 타이밍. <laughs>